씨제이씨푸드는 경기도 성남시에 위치한 기타 식품 제조업체입니다. 씨제이씨푸드는 이천이십사 년 유월 십사일 오후 세 시 삼십 분 현재 전일 대비 약 이십사, 십칠 퍼센트 상승한 육천삼백이십 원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이는 지난 이천이십사 년 오월 십육일 대비 약 칠십육, 공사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 오십이 주 최고가는 이천이십사 년 유월 십사일 육천사백육십 원, 오십이 주 최저가는 이천이십삼 년 시월 이십일 이천사백구십 원입니다. 오십이 주간 거래량은 이천이십사 년 유월 십사일 칠천백십일만 건으로 가장 많았으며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십사일 사만 건으로 가장 적었습니다. 씨제이씨푸드의 주가는 지난 일 년 전에 비해 약 육십삼, 십 퍼센트 상승하였습니다. 지난 한 달간 개인은 백이십만 주를 순매도하였고 기관은 백십육만 주를 순매수, 외국인은 사만 주를 순매수하였습니다. 외국인은 이천이십사 년 오월 이십칠일 가장 많은 육십만 주를 순매수하였고 이천이십사 년 유월 칠일 가장 많은 육십사만 주를 순매도하였습니다.
지난 일 년간 외국인 지분율은 약 영 점 칠일 퍼센트에서 약 일 점 이일 퍼센트로 증가하였으며 최고 지분율은 이천이십사 년 유월 사일 약 사 점 일이 퍼센트, 최저 지분율은 이천이십사 년 오월 십칠일 약 영 점 영오 퍼센트입니다.
최근 사 분기 실적을 기준으로 매출액은 약 천사백구십삼억 원이며
이천십육 년 천칠백삼십칠억 대비 약 마이너스 십사 점 영일 퍼센트 감소하였습니다.
영업이익은 약 이십구억 원으로
이천십육 년 오십팔억 대비 약 마이너스 사십구 점 사일 퍼센트 감소하였으며 영업이익률은 약 일 점 구팔 퍼센트입니다.
순이익은 약 사십사억 원으로
이천십육 년 오십삼억 대비 약 마이너스 십육 점 오구 퍼센트 감소하였으며 순이익률은 약 삼 퍼센트입니다. 씨제이씨푸드의 주가 수익 비율은 약 오십 점 육칠 배이며 지난 이천십육 년 이십삼 점 이 배에 비해 약 백십팔 점 삼오 퍼센트 증가하였습니다. 주가 순자산 비율은 약 이 점 구사 배이며 지난 이천십육 년 이 점 이육 배에 비해 약 삼십 점 삼구 퍼센트 증가하였습니다. 알오에이는 삼 점 사팔 퍼센트, 알오이는 오 점 팔 퍼센트입니다.
씨제이씨푸드의 시가총액은 이천이백칠십억 팔천이백사십팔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팔백육십 위, 코스피 종목 기준 사백육십칠 위, 기타 식품 제조업 기준 십사 위입니다.
매출액은 천사백구십삼억 구천사십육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천백사십삼 위, 코스피 종목 기준 육백오십이 위, 기타 식품 제조업 기준 이십일 위입니다. 영업이익은 이십구억 육천삼백육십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천삼백육십칠 위, 코스피 종목 기준 육백 위, 기타 식품 제조업 기준 이십삼 위입니다. 순이익은 사십사억 팔천백칠십삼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천백사십오 위, 코스피 종목 기준 오백이십육 위, 기타 식품 제조업 기준 십팔 위입니다. 지난 삼 년간 씨제이씨푸드는 한 번의 큰 추세 전환이 있었습니다. 가장 최근 일 회의 추세 전환은 이천이십이 년 칠월 육일부터 현재까지 하락 추세입니다. 통계적으로 일 년 중 유월에 가장 높은 상승률이 예측되며 시월에 가장 낮은 상승률이 예측됩니다. 시계열 분석을 통한 단기간의 예측 주가는 현재가보다 낮을 것으로 예측되며 장기간의 예측 주가도 현재가보다 낮을 것으로 예측됩니다.